내 이름은 구연수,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사는 뉴요커를 꿈꾸는 스무 살 대학생이다. 이 시간이 되면 배가 고프다. 밥 먹으러 가야지. 분위기 좋은 커넬워크를 걷고 있노라면 내 자신이 조금 멋있어진 것 같다. 마치 시크한 뉴요커가 된 느낌이랄까? 뉴요커 느낌으로 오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다. 써. 아직도 쓰다. 왜 먹는 걸까? 음, 이제야 안 쓰네. 나에게서 뉴요커의 바이브가 느껴진다. 안녕히 계세요. Thank you bye. 아직 아메리카노의 쓴맛은 익숙해지지 않았지만
연수e음 혜택 플러스 가게에서는 삼 퍼센트 할인에 기본 십 퍼센트 캐시백, 추가 오 퍼센트라는 총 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았다. 돈 쓰고도 돈 번 느낌.
오늘도 알뜰하게 잘 먹었다.